말씀입니다. 한비예수님, 어제 밤중에 비가 좀 많이 왔는데 뭐 피해 없으셨죠? 수녀원은 괜찮으셨나요? 물에 안 잠기셨어요? 저번에 수녀원에 비가 많이 올 때 지하에 또 물이 찼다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성당의 피해라고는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더니 옆집에서 또 이렇게 피해가 있을 줄 <laughs> 상상도 못했는데 다행이네요. 비 피해 얘기는 하면 또 길어지니까 강론 얘기를 좀 잠깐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루카복음에 12사도를 뽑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 이 모습은 한편의 영화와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마치 이 세상의 임금이 자신을 따르는 영웅들을 12명을 다 뽑고, 그리고 그들이 온 백성 앞에 이제 드러나게 되는 그러한 모습처럼 오늘 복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12명의 사도를 뽑으시고 그 이후에 이 평지에서 사람들을, 이 백성들을 만나시게 되는데, 그때 보여주는 모습이 병자들을 치유하고 또 마귀를 쫓아내는 다양한 기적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굉장히 임팩트 있는 모습으로 쫙 보여주고 있죠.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조금은 아쉽다라고 여겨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왜 하필 예수님은 좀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좀 시덥잖은 사람들을 제자로 뽑았을까? 사도로 뽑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 내용을 보면 베드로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한 성깔 하는 사람이고, 또 여기 보면 열혈당원이라고 나오는 이 인물도 이 운동권인 거죠. 막 들고 일어나는 사람이고, 또 여기 보면 세리였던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예수님을 배신하는 유다 이스카리옷도 여기에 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니 조금 괜찮은 사람들을 뽑으시지 왜 이렇게 좀 별로인 사람들을 굳이 뽑으셨지? 라는 의구심을 갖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의구심은 제가 사제 서품을 받고 나서 지금 사제로 살고 있으면서 조금은 해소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 저도 사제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나아가서 제 동기들도 사제가 됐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여러분들은 굉장히 지금 있어 보이는 저의 모습만을 보고 계시지만, 제가 신학교에 입학하고서 어떤 식으로 살았는지는 모르시죠. 저희 동기들을 만나본 적은 없으시겠지만, 저희 동기들이 또 신학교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았는지는 신자분들이 모르실 겁니다. 근데 저는 알죠. 와, 어떻게 서품을 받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인물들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다른 동기들이 저를 보면서도 야, 저건 기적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쭉 생각을 해보면 와, 맨날 막 기도 시간에 졸던 사람도 있고 막 뭐만 하면 승질내는 사람도 있고 뭐만 하면은 우리가 저희 용어로 꼰뜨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자꾸 이렇게 뭐 불미스럽게 자꾸 뭐 이렇게 긁어 부스럼을 만드는 사람도 있고 뭐만 하면 협조 안 하는 사람, 기도 안 하고 뭐 이런 사람들이 즐비했는데 지금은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사제로 다들 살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 이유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책임감인 것 같아요. 나에게 주어져 있는 이 사제라고 하는 직분, 이것이 나라는 인격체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나라는 조윤호라는 사람으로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사제 조윤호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있지 않나. 그래서 막 부족해 보이는 저희 동기들도 지금은 뭐 누구 앞에 나와도 말도 잘하고 또 사제로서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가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 교우분들이 이러한 논리로 좀 접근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우리가 신앙을 갖게 되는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도 예수님의 말씀을 모르면서도 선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죠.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흔치 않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야 되는 이유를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가르침대로 따라서 살다 보면, 신앙인으로 살다 보면 어느새 나라고 하는 인간적인 모습들은 조금씩 내려놓고 조금 더 나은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지 않나, 가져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물론 신앙인이든 또 사제든 좋은 모습으로만 항상 보여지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그 책임을 다하려고 노력하는 과정 중에 항상 조금씩 조금씩 한 발씩 한 발씩 변화될 수 있지 않을까 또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분명 아우, 나는 항상 부족하고 나는 모자라고 난 참 잘하는 것도 없는 사람인데 아우, 하느님께서 나를 이렇게 이뻐해 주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몰라요.
그에 맞게끔 신앙인으로서 조금씩 조금씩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살려고 노력한다면 하느님께서 이뻐하시는 것만큼 또 나도 하느님을 사랑할 수 있고 또 내가 지금 받는 사랑보다 더 큰 사랑을 하느님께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참 신앙인의 모습으로 변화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봐요. 물론 이 얘기는 여러분들에게 하는 이야기이지만 저 스스로에게도 하는 이야기입니다. 사제로 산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항상 생각하고 또 인간적인 모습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더 표현상 성직자의 모습으로 사제다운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저 스스로에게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그 부분을 잊지 마시고 한 발 더 성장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